자, 땅을 밟았습니다. 그 땅의 느낌은 어떤가요?
어,
흙인가요? 흙?
흙 같아요.
흙이요? 지금 그 밟고 있는 발의 촉감은 어때요?
차가워요.
차가워요? 지금 맨발이에요? 아니면 뭔가 신고 있어요?
맨발이에요.
맨발이에요? 그 흙만 있는 거예요? 아니면 주위에 어떤 풀이나 뭐 다른 것도 있나요?
흙이 있는데, 잔디도 조금 있는 것 같고.
네.
근데 흙이 더 많은 것 같아요.
흙이 더 많아요?
네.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지금 느낌에 혼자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누군가 같이 있는 것 같아요?
혼자요.
혼자요? 자, 그러면 지금 거기는 밤이에요? 낮이에요?
낮이에요.
낮이에요? 아, 네, 좋아요. 자, 그러면 그 지금 혼자 있는 그 공간을 조금 느껴볼까요? 지금 밑에 하의는 뭐를 입고 있나요?
반바지?
반바지?
반바지 입고 있는 것 같은데.
반바지 무슨 색깔?
갈색?
갈색. 자, 그럼 위에는요?
나시.
나시?
나시 같은데, 후죽은.
좀 약간 헐렁헐렁한 나시? 편한 나시?
네네, 맞아요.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조금 더 얼굴 부분? 머리라던가 아니면 인상착의 알 수 있을까요?
단발인데?
단발?
음.
네. 여자애, 남자예요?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단발이라,
네. 단발. 자, 그러면 연령대는? 어려요? 나이가 있어요?
한 17?
17 정도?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지금 거기서 뭐 하고 있어요?
서 있어요.
그냥 서 있어요?
네, 동굴에 있는 것 같은데.
동굴에 있어요? 자, 그러면 밖으로 한번 나와볼까요? 사람들이 모여있는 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모여있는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어떤 게 떠오르나요?
나무 밑에 사람들.
나무 밑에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 사람들이 뭐 하고 있어요?
그냥 서 있는데.
서 있어요? 그 사람들은 옷차림이라던가 아니면 인상착의라던가 어떤 것 같아요?
막 특별한 건 없고 그냥 반바지 반팔?
날씨가 그렇게 춥지는 않은 곳인가 보네요?
여름인 것 같은데 그늘이 있어서 안 더워요.
네. 네. 안 더워요?
네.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어느 나라 사람들인 것 같아요? 동양이에요? 서양이에요?
얼굴은 동양인데 풍경이 서양? 아니, 근데 서양 그냥 산?
산? 동양 사람들이고?
그냥 얼굴이 안 보여요.
좋아요. 괜찮아요. 자, 그러면 17 정도의 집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집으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집의 어떤 내부라던가 아니면은 뭔가 느껴지는 거 순서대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
그냥 나무집?
나무집, 그리고
밑에가, 아, 이거 밑에가 뚫려 있다?
계속 그냥 얘기해 보세요. 생각나는 대로. 좀 느껴지는 대로 그냥 그대로 얘기하면 돼요.
그냥 나무집이요. 옛날 집.
아, 옛날.
응.
그리고
그리고 옷 입은 거랑 다르게 커요.
집이?
네.
아, 네. 그리고 가족들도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가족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네, 아무도 없어요.
아, 그냥 혼자인 거예요? 아니면은 느껴지기에 있는데 외출은 아직 그 장소에 없는 거예요?
네. 있는 것 같은데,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현재는 없는 상태?
네.
좋아요. 넬라님의 지금 전생이라고 할까요? 이름 혹시 떠오르나요?
아니요.
이름 안 떠오르고. 그러면은 시대는 어느 시대인 것 같아요?
그 풍경은 그냥 약간 조선시대 같기도 한데, 근데 그렇기에는 너무 조용해요.
조선시대? 네. 네.
되게 조용한데, 그냥?
너무 조용해요?
네, 너무 조용해요.
네. 일상생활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어떤 일상을 보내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해요?
네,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하고, 나무 밑에 그냥 쉬는 것 같기도 하고, 빗자루지?
네. 빗자루질 해요?
하는 것 같아요.
마당 같은 거 쓸어요?
네, 집이 크긴 한데.
그렇구나.
이거 내 집 아닌 것 같은데?
일하고 있나?
그런가 봐요.
아, 자, 그럼 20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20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그냥, 아까 그 집보다 되게 작은 집에서 뒤에 애기 안고 있어요.
네. 애기 안고 있어요?
업고 있어요.
업고 있어요? 그러면 남자예요, 여자예요, 지금?
여자예요.
여자였어요?
네.
아, 자, 여자였던 거다. 결혼해서 애기가 생긴 건가요?
근데 남편이 없는데, 안 보이는데?
남편이 그냥 없는 거예요? 아니면 지금 현재 없는 거예요? 잠시 외출이라던가 뭐
거기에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없는 기분이에요.
없는 기분? 그래서 지금 넬라님, 지금 애기 업고 있는 그 전생의 넬라님 뭐 하고 있어요?
애기 없고 밥하는 것 같은데.
집안일 같은 거 하고 있어요?
네.
아기는 하나예요?
네, 하나예요. 엄청 작은 애기.
아, 깎는 애기인가?
네, 네.
네. 그래서
근데 거기서 멈춰 있어요.
멈춰 있어요?
느낌이. 예.
좋아요. 괜찮아요. 자, 그러면 30대에 한번 가볼게요. 애기도 어느 정도는 커 있겠네요?
네.
네, 지금 어때요? 애기 어떤 상태인가 먼저 볼까요?
애기는 그냥 10살 정도, 10살?
네, 네.
어리고 제 옆에 있어요.
네, 애기 아직도 혼자예요?
네.
애기 하나만 낳나?
하나만 난 것 같아. 한 명밖에 없.
아, 네. 남편은요? 남편 보여요?
아니요? 안 보여요.
아니면 안 보이고? 남편은 어떻게 된 거예요?
죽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잠시 느껴지는 곳에서는 지금 안 보이는 것뿐이에요?
네, 그냥 없는 것 같은데.
아, 네. 좋아요. 지금 넬라님의 전생을 보고 있는데 지금 현생과 가장 관계가 깊은 전생이거든요.
네.
지금 그 전생에서 가장 지금 현재와 관계가 깊은 어떤 이벤트나 사건, 사고 뭐 이런 게 있었다면은 떠오를 겁니다. 크게 기억할 만한, 떠오를 만한 관계가 깊은 어떤 이벤트.
아니, 그건 모르겠는데, 그냥 눈물 조금 나는.
눈물이 왜 나지?
잘 모르겠어.
무슨 일이 있었을까? 왜 눈물이 나려고 하는 걸까요? 그 기억을 더듬어 보면 눈물이 나오는 이유가 떠오릅니다. 자, 눈물이 나려고 하는 이유 떠오릅니다.
혼자 키워서?
혼자 키워요? 남편은 어떻게 됐어요?
남편이 없어요.
남편이 없어요? 어떻게 된 거지?
남편이 없는데.
그대로 이제 여자의 몸으로 혼자서 아이를 키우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구나. 자, 그러면 지금 30대인데 40대 한번 가볼게요. 자, 40대가 된 전생의 넬라님. 여전히 혼자 아이를 키우고 있나요?
아니요, 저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네.
어떻게 된 거지? 자, 그러면은 죽기 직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죽기 직전입니다. 지금 어디 있어요?
집, 아, 마당.
집 마당에서 뭐 하고 있어요?
넘어져 있어요.
넘어져 있어요? 아무도 없고?
누구를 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냥 넘어져만 있어요.
넘어져 있어요?
누가 밀친 것 같아.
누가 밀쳤을까? 자, 왜 넘어졌는지 이유가 떠오릅니다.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네, 괜찮아요. 그럼 그냥 넘어져 누워있는 거예요? 아니면 그대로 죽은 거예요?
안 죽었어요. 그냥 넘어졌어요.
안 죽었어요? 넘어져서. 그래서 어떻게 돼요?
어디 끌려가는 건가?
끌려가요? 왜 끌려가는 거지? 그냥 떠오르는 대로 얘기하면 돼요.
음, 이 아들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네. 누구한테 끌려가요?
그냥 어디로 끌려갔던 것 같아요.
끌려갔던 것 같다?
응, 그런 건 안 보이고.
응.
끌려가는.
끌려가는 느낌을 받고 있어요, 지금?
네.
네. 한번 쭉 쫓아서 가볼게요. 지금 끌려가는 느낌을 잘 캐치하면서 따라가면은 뭔가 느껴질 거예요. 왜 끌려가는지.
근데 뭘 잘못해서 끌려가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끌려가는 것 같아요.
누구한테?
동네,
동네 사람들?
약간 판사 같은 사람들?
아, 관아 같은 데서?
네, 맞아요.
왜?
누명을 쓴 건가?
아, 누명을 썼구나.
근데 안 슬퍼 보여요. 아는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느낌이 막 끌려가서 슬픈 게 아니라 그냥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왜 끌려가는지를 알고 있는 거예요? 본인이 인지하고 있는?
아니요, 그건 아니고 끌려가게 될 걸 알고 있었어요.
끌려가게 될걸?
응.
왜?
근데 이거 아들 문제 같은데?
아들?
네, 아들이랑 엮여 있는 것 같은데?
아들하고 엮여 있어요?
아들이 뭘 잘못했나 봐요.
아들이 잘못했는데 같이 엮이게 된 거예요? 휘말린 거예요?
아니요, 그거를 제가 뒤집은 것 같은데.
아, 뒤집어 썼다. 아들 대신에?
네.
그렇게 됐구나.
근데 안 슬픈데?
아들을 위해서 각오했기 때문에?
응. 그런가 봐요. 안 슬퍼요.
그렇구나. 마음의 준비가 돼 있는 거네요?
그런가 봐요. 안 슬퍼요.
그러면은, 그래서 끌려가서 어떻게 돼요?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심장 조금 아팠어요.
심장이 조금 아프다?
응.
그게 떠올랐을 때?
네.
네. 그러면은 끌려가서 더 살아요? 아니면은 어떻게 돼요?
거기서 죽는 것 같은데.
그 안에서?
근데 엄청 끔찍하게는 안 죽는 것 같아요.
그러면 죽기 직전으로 한번 가볼까요? 죽기 직전. 어떻게 해서 최후를 맞게 되나요? 인생을 어떻게 해서 마치게 돼요?
나무창에 갇혀져 있긴 한데 그냥 거기 갇혀져 있어요.
네. 갇혀지네요? 아,
약간 피 묻고 얼굴에.
피가 묻어있고, 아, 네.
네.
고문 같은 것도 당한 거네?
그런가 봐요. 아까 그 약간 누워있는 거?
네.
그거 약간 느껴져서.
아, 네. 그럼 혹시 거기 지금, 알아본 전생 중에서 현생에서 관계 있는 사람이 있어요? 느낌에?
아들하고 그 전생에서 아들이 누군가 그 주위에 누군가와
남편?
지금 현재 남편이 그 아들이에요?
아니, 그건 모르겠는데 그냥 제가 책임지려고 하는 거가 비슷한 것 같아요.
응. 남편이 떠올랐어요?
그냥, 네.
그 전생의 아들이 누구예요?
남편?
남편인 것 같아요?
네.
네, 좋아요. 자, 그러면 그 지금 본 전생, 체험한 전생을 통해서 교훈 세 가지 혹시 떠오른다면 얘기해 볼까요? 느낀 거. 그 짧은 전생을 통해서 뭘 느꼈죠?
외롭다?
외롭다. 그리고
근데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그냥 인정?
인정?
네, 그냥 별로 안 슬퍼요.
안 슬프다. 네. 그럼 그 지금 본 전생 있잖아요.
네.
그 남편하고 뭔가 남편을 느꼈잖아요. 그 아들이요.
네.
그러면은 지금 현생에서는 어떤 삶을 살고 싶다 뭐 이렇게 느껴지는 거 있어요? 그 전생을 통해서?
어,
교훈 삼을 만한 거?
그냥 좀 편하게 살고 싶다?
음. 편,
책임감을 너무 끌어안지 말고.
음. 책임감을 너무 많이 느끼지 않고 지내고 싶다? 너무 많은 책임감을 느껴도 또 부담이 되긴 하죠. 그리고 또 있어요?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지금, 그러한 전생이긴 했는데 이 현생에서도 이어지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
네. 자, 지금, 현생을 살아오면서도, 어떤 역경이나 고난, 슬픔, 힘든 것들 다 극복하면서 지금에 와 있었을 거예요.
네.
그때마다, 넬라님이 모르는 곳에서 어떤 존재가 반드시 지켜주고는 있었을 거예요.
네.
그리고 지금 얼마 전에 만나셨잖아요.
네. 네.
네, 그분을 한번 만나보기로 해요.
네.
네, 늘 만나고는 있지만 말이에요.
네.
자, 바로 나와주실 것 같은데 우리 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넬라님 앞에 문이 하나 나타날 거예요. 자, 넬라님 앞에 어떤 문이 나타났나요?
네모난,
네모난 문, 무슨 색깔?
색깔은 갈색?
갈색. 자, 그 갈색 문을 열고 들어가면, 라파엘님이죠?
네.
자, 얼마 전에 만난 그 수호신 라파엘님이 문 앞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라파엘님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문을 열고 들어가면 라파엘님이 반갑게 맞이할 겁니다. 자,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자, 라파엘님 느껴지나요?
그냥 제 안에서밖에 안 느껴지는데.
네네네. 느껴지죠?
네.
네. 자, 그러면 라파엘님이 직접 넬라님의 입을 통해서 얘기해도 되고, 아니면 넬라님이 라파엘님의 이야기, 그러니까 뭐 파동으로 전해지든 아니면 목소리가 올라오면 그 목소리로 전해주셔도 돼요.
네.
어느 쪽이든 편안한 쪽으로 해주셔도 돼요.
네.
네. 근데 보통은 직접 메시지가 올라오나요?
그 약간 심장 쪽에서 올라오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자, 그럼 지금부터 그 심장 쪽에서 올라오는 그 울림을 잘 캐치해 보세요.
네.
자, 당신 라파엘님 맞나요?
다시 물어봐 주세요.
네. 자, 당신은 라파엘님이신가요?
응이래요.
네?
응.
응. 네. 자, 언제부터 넬라님과 함께 계셨나요?
나 오래전부터.
오래전부터? 태어나기 전부터?
몰라 이러시는데.
태어났을 때부터?
응이래요.
아, 그럼 조금 전에 봤던 그 전생에서는요? 전생에도 같이 있었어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아니래요? 네, 자, 태어났을 때부터 같이 해주셨네요?
아, 잘 모르겠어요, 이거.
네, 좋아요. 자, 그러면 라파엘님, 근데 왜 존재감을 드러내신 건가요?
그냥 심장을 두근두근 두근 이것만 해주세요.
아, 그래요? 네, 괜찮아요. 그 느낌이 올라올 거예요. 그 느낌 잘 받으면 되거든요.
네.
라파엘님, 뭔가 전하고 싶은 게 있어서 드러나신 거 아닌가요?
맞대요.
맞아요?
네.
네. 어떤 메시지를 전해주고 싶어서 넬라님한테서 드러나신 건가요?
자기를 사랑하라고 하는.
응?
자기를 사랑해라고.
자기를 사랑해서?
자신을 사랑하래요.
아, 자신을 사랑하라고요?
네.
네. 어떤 식으로 사랑해야 되나요? 자기 자신을?
믿어야지?
믿어야 된다? 왜 믿어야 되는데요? 누구를?
예.
자기 자신을?
네.
자기 자신을 믿으라고요?
네.
자기 자신을 믿으면 어떻게 되는데요?
마음이 강해진대.
마음이 강해진다. 네. 그럼 마음이 좀 약한 부분들이 있었나 보죠?
참아라고 하시는데?
참아?
참기만 한다는 것 같아요.
참기만 한다고. 라파엘님, 여기 저한테, 제가 있는 곳으로 넬라님이 오셨는데, 그것도 좀 이유가 있나요?
이끌었지?
이끌어 주셨어요?
그리고 여기에 딱 소리 나요.
어디에?
오른쪽 귀.
오른쪽 귀에서?
네.
왜요? 누가?
그거 말하고 딱 소리 났어요.
아, 넬라님의 귀에서?
네.
아, 무슨 신호예요, 그건?
맞다는 신호?
맞다는 신호?
네.
라파엘님이 의도하신 거예요? 오시도록? 이쪽으로 오시도록?
응, 아니, 이런.
응아니는 또 뭐야? <laughs>
응, 아니.
맞아요?
맞아요.
다른 곳에 있다가 이쪽으로 오게 됐는데 그런 절차가 필요했던 거예요?
응이래요.
그래요? 지금 보면은 아리님 통해서 오게 됐잖아요.
네.
그게 과정이었던 거예요?
네.
아, 네네. 자, 그러면은 우리 우주의 메신저에 와서 뭘 배우게 되나요?
자기밖에 안 말해주는데?
자기?
응. 저 말하는 것들.
네. 넬라님이 뭔가 얻는 게 있어요?
이때요.
어떤 거예요?
계속 뭐, 이렇게 말해주는데, 그 다음, 뭐, 앞에는 모르겠고요. 깨달음 밑에는 있어요.
잘 못 받아요, 지금 넬라님이?
아니, 잘 못 받는 것 같아요. 아니, 이게 계속 말해주시는데, 제가 못 느끼는.
어떤 건지 알겠어요. 처음이라 잘 캐치를 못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수호신들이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주시는데, 지금 넬라님이,
네. 엄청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못 하던데.
네네네. 처음에는 좀 그런 경우, 그렇게 못 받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마음의 울림으로 잘, 진짜 <laughs> 제대로 못 느끼는구나, 지금.
답답하다, 답답하다. <laughs> 음.
메시지가 안 올라와. 아,
계속 심장에서는 막 뭐가 이렇게 오는데, 제가 뭐, 네.
못 받는 거죠, 지금? 아, 제대로 받지 못하는구나.
음.
라파엘님 좀 답답하시네요, 지금. 그래서.
답답하대요.
아, 잘 이렇게 막 뭔가 전해주고 싶은 건 많은데,
말해도 몰라, 이러는데요.
말해도 몰라?
응.
뭘 몰라?
많이 말하는데, 말해도 몰라.
그럼 우리 넬라님 왜 태어났는지는 그건 알려주실 수 있어요? 그건 잘 받을까?
아니, 머릿속에 계속 뭐가, 이게 뭐, 땅땅땅 거리면서 뭐 말을 하는 것 같은 잘 모르겠,
아, 넬라님 못 받는다, 지금?
네, 못 받는 것 같아.
그럼 라파엘님, 제가 넬라님을 위해서 뭘 도와줘야 될까요?
얘 알켜줘야지, 뭐 이렇게 읽히는데, 저는.
가르쳐줘야 된다고요?
네.
뭘 가르쳐줘야 되는데, 내가?
성장하는 법?
성장하는 법?
네.
라파엘님이 원하는 성장하는 법 있어요?
아직 분별을 못해.
어떤 분별? 어떤 분별을 원해요?
그 말이랑 느낌을 완벽하게는 모른다는 것 같아.
아, 지금 현재? 자, 그럼 지금 평소에 넬라님하고 라파엘님 소통할 적에 지금 라파엘님이 지금 주시는 메시지를 넬라님이 거의 대부분은 지금 못 받는 거네요? OX로 얘기할까요? 예, 아니요?
오?
못 받고 있어?
많이 못 봤나 봐요.
많이 못 받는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좀 더 소통이 원활하게 잘 될까요? 명상 아니면은 명상 더 해야 돼요?
해야 된대요.
아, 어느 정도?
많이.
1시간? 보통 몇 시간 해요, 지금 넬라님?
두 개에서 40분, 50분 해요.
두 개 합해서 40분, 50분?
네.
아, 아침, 저녁 이렇게?
아니요, 그 애기 때문에 한 번에는 못하고, 저녁에?
네네. 저녁에?
많이 해야지.
많이 해야지. 많이 해야 되는데 지금 애기도 봐야 되고 지금 그런 상태네요.
응.
자, 그럼 제가 어떻게 도와줘야 될까?
심장?
심장이 막혀 있어?
심장 자꾸 이렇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심장이 왜요?
몰라, 막혔어.
막혔어? 그럼 어떻게 하면 뚫려요?
잘 못 듣는 것 같아. 뭐 계속 해주시는데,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일단은 명상을 더 해라.
네.
예. 저희 수호신 리딩 최면 유도문, 그거 효과 있어요, 라파엘님? 예, 아니요.
이때요.
있어요? 아, 저한테서 제 목소리에서 고주파수 그 영향 받아요? 예, 아니요.
예.
예. 그러면은 그걸 좀 더 집중해서 들으면 괜찮을까요?
응.
네. 자, 그러면 따로 어떻게 해서 이끌어줘야 되나? 제가 어떻게 하기를 바래요? 넬라님을 위해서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세요?
해줘야지는 알겠는데, 뭐 앞에를 잘 모르겠어요.
뭐를 해줘야지 이래요?
네, 근데 뭘 계속 말씀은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말 못 알아듣는, 못 알아듣는데.
아, 못 알아들어요, 지금? 라파엘님 좀 답답하시겠네.
긴장했,
긴장? 누가?
제가.
아, 넬라님 긴장했다? 처음이라서 너무 긴장해갖고 왔나?
그런가 봐요.
아니, 긴장할 필요 없는데, 우리 지금 놀고 있는 건데, 왜 긴장하지?
그냥 이게 느낌이 세서,
라파엘님이 너무 세게 주나 보다.
그래, 여기도 세고, 여기도 세고,
어디, 여기는 어디예요?
이쪽이요.
오른쪽?
아니, 아니요, 아니요. 우주님.
아, 제가 왜 세요?
그러니까 우주님 이 느낌도 오고, 이 라파엘님 느낌도 오니까 잘 못, 이게 잘 못 해석하는 것.
그렇구나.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메시지가 지금, 메시지를 잘 못 받아갖고 지금 문제네. 그럼 넬라님이 제일 궁금했던 게 왜 태어났는지 아는 거잖아요.
네.
그거는 알려줄 수 있어요?
응, 이라고는 하는데.
네. 아까 전에 그 사랑 얘기하지 않았어요? 사랑을 어떻게 전해주나요?
제가 못 알아듣나 봐요.
네, 괜찮아요.
응, 응.
라파엘님 뭐라 그러세요?
제가 좀, 말을 왜 못 듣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냥 그래도 괜찮다.
괜찮아요. 자, 그러면 일단 라파엘님이 원하는 거 명상 시간 늘려라.
네.
네, 좀 더 그러면 소통이 가능할까요?
가능해, 지금도라고는 하는데.
지금도 가능해. 근데
근데 못 알아듣는.
못 알아들어. 그게 문제네.
음, 말하고 있어.
말하고는 있어. 그 파동을 그냥 느끼면 되는데, 그대로 순수하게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데. 촉으로 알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촉이 되게 중요해요. 보려고 노력 안 해도 되고.
이게 자꾸 느낌을 알라고 해서 그런가? 잘 모르겠어.
느낌으로 알면 금방 알거든요.
음,
자, 그건 내가 이따가 끝난 다음에 알려줄 거고.
네.
라파엘님, 그러면 넬라님이 뭔가 원하는 질문이 있어요? 물어보고 싶은 거?
아니, 그냥 진동감 느껴져도 생각이 잘, 응, 네,
생각 안 나고 진동감은 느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소통하는 방법을 앞으로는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릴 거예요.
네,
느낌은 잘 느끼고 있죠? 라파엘님. 예, 아니요.
예.
예, 좋아요. 그러면은 만약에 올바르게 가면은 그 느낌 그대로 주시고 있고, 올바르지 않은 길로 갈 때도 잘 느끼도록 잘 이끌어주고 계세요?
음,
만약에 올바르지 않은 길로 갈 적에 어떻게 느낌을 주세요?
불안감?
불안감으로? 아, 그거를 잘 캐치하고 있는 편이에요?
응, 잘 느껴라고.
그럼 그 느낌 그대로 가면 돼요.
네.
그리고 또
느끼기만 한다는데요?
느끼기만 한다?
<laughs>
근데 느끼기만 하고 행동은?
잘 안 해. 네.
잘 안 해? <laughs> 근데 앞으로는 이제 그 느낌은 잘 느끼니까 만약에 라파엘님이 원하지 않는 쪽 길을 선택하려고 그럴 적에 그 느낌 잘 캐치하세요.
네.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질문 더 있어요?
지금 물어봐야지 왜 안 물어보니 하는데, 제 머리가 백지장이 돼가지고, 물어볼 수가 없어.
라파엘님이?
네, 뭘 물어보라 하는데, 여기도 뛰고 막 이러니까, 이 머리가 하얘졌달까?
네. 아, 마음 편하게 하면 되는데. 라파엘님은 그럼 무슨 얘기 해주고 싶어요? 저한테? 우주한테? 우주의 메신저한테 해주고 싶은 조언, 피드백.
그냥 도와달라는데요?
어떻게? 넬라님을 위해서
그냥 뭘 해달래요.
뭐를 해줘?
앞에 거는 잘 모르겠어요. 두 글자밖에 안 나오는데.
자기, 라파엘님하고 넬라님이 소통 원활하게 되도록 제가 도와주면 돼요? 예, 아니요.
예.
예? 아, 그래요? 일단 메시지를 잘 받아야, 넬라님이 더 성장하잖아요.
네.
그럼 저하고의 신뢰관계도 되게 중요하지 않나?
전혀.
넬라님하고 저의 관계도 그렇지만 라파엘님과 저의 관계도 있잖아요. 예, 아니요.
예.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만날, 제가 시간 한 번 더 가질 거예요.
네.
그러면 지금 좀 긴장도 하고 그래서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하게 되면은,
의유 답답해 이러는데요.
<laughs> 지금보다는 나을 거예요. 근데 넬라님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분도 처음에는 메시지 못 받거든요. 근데 두 번째 하면은 다들 받더라고요.
답답해, 답답해 막 이러면서.
답답하지. <laughs> 뭔가 많이 알려주고 싶은 거는 있는데 메시지를 못 받는 거네요.
네, 너무 긴장.
아, 너무 긴장할 필요 없었는데. <laughs> 좋아요. 자, 그러면 내 집이 너무 멀어갖고 올 수 있을까? 넬라님?
어떻게 와야죠. <laughs> 와야 될 것.
<laughs> 그럼 다음 달 정도 돼서 한 번 더 시간 가져볼까요?
네.
네, 좋아요. 자, 그러면 라파엘님 일단 오늘 되게 반가웠고요. 그래도 넬라님을 여기까지 이끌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반가웠어 이랬는데 제가 말 안 했거든요. 말해줘야지 이러면.
<laughs> 진짜. 우리 더 많이 돈독하도록 앞으로 시간 더 많이 갖고, 네, 잘 지내봐요.
네.
네. 자, 그러면 오늘 아쉽지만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그리고 끝나고 나서 제가 이것저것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더 알려드릴게요.
네.
자, 그러면.